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지금 영상 찍는 시각 십일월 십구일 이십삼 시 이십칠 분, 삼십삼 분 뒤면 제 생일이 끝이 납니다. 십일월 이십일이 아니라 십일월 십구일 제 생일인데 제목은 그래서 생일 기념 도박입니다. 여전히 다프네밖에 할 게 없어서 이놈의 컨텐츠 던파 씨. 뭐 어쨌든 간에 지금 현재 다프네 상자가 오 삼천사백이면 싸게 올라온 겁니다. 바로 삽니다. 가격 알아보려고 엔터 쳤는데 지금 현재 삼천육백사십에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살려고 들어왔는데 삼천사백 백만 게이득. 생일 선물인가? 뭐 어쨌든 이걸 사고요, 일억치 도박을 할 겁니다. 남은 돈은 당연히 그래서 육천육백만 골드고요. 자, 그 전에 저의 운을 한번 볼게요. 돈은 좀 모아놨습니다. 십사만 밖에 없는데 그래도 제가 지금 목표가 시너지 조합에서 여법 아니면은 남프리 삼성뜨기를 기원했는데 방금 직전에, 진짜 직전에 지원형인 프리가 삼성이 떴어요. 근데 나름 저는 공격형을 키우고 싶어서 도전합니다. 사파이어는 많이 모아놨습니다. 갑니다. 한 번, 짜잔. 다시 두 번, 짜잔. 응. 세 번, 짜잔. 안 뜨고 네 번, 짠. 안 뜨고 다섯 번, 제발. 으악. 여섯 번, 짜잔. 마지막입니다. 제발 하나만 떠줘 에픽. 나의 운세요. 짜잔. 일단은 액땜했다고 칩시다. <laughs> 영롱한 열쇠까지 깔끔하게 산 뒤에 보너스 상자를 사서 도박을 해보도록 하죠. 짜잔! 생일 파티에 걸맞는 아바타까지 입고 있습니다. 랜덤 아바타가요. 이 기세를 몰아서 진짜로 갑니다. 이 마도 도박 아이디인 대박당첨도 생일 드레스까지 입고 있으니까 성공하겠죠. 자, 도박 준비가 마무리됐습니다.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너스 상자는 두 개밖에 안 샀으니까 바로 이렇게 담죠. 자, 그리고 골드는 육십오만 골드가 남았고요. 아바타는 요렇게 엠블렘이 안 박혀 있는 게 여기 밑에 있습니다. 요것들은 왜 이렇게 놔뒀냐? 계산하기가 은근히 힘들어서 제가 그냥 아바타만 사서 이거 해체하면 찬란한 잡이 나오잖아요. 그거를 다시 넣고 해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가죠. 일단은 일반 아바타에서 찬란한 엠블렘 박은 것만 갑니다. 쓰리, 투, 원, 짜잔! 힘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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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엠피, 응, 플러스 지능, 아, 빨간 파라콜 자플티. 씨티에프도 브레멘도 자플티. 잠깐, 브레멘 자플티 맞죠? 리펜덴스 스매시는 자플티. 시공폭래, 응, 시공. <laughs> 돈 되는 건 안 떴네요. 오라 갑니다. 오라는 네 개만 있는데 어둠만 받았습니다. 저번에 빛이 실패해서. 플러스 자플티, 캐논볼 자플티, 지투랑 끝이네요. 어둠도 매한가지네. 브레멘 비싸요. 어, 그러면 검색 바로 간다. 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오 하면서 좋네요. 오, 나머지 실패하면 말짱 도루묵이지만 일단은 지금만큼은 기뻐합시다. 나머지 다섯 부위도 싹 다 해체합니다. 요렇게 떴는데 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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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봅시다. 해체해서 브레멘 말고 건진 게 없냐. 자, 마법의 주문. 매우 낮음 매우 낮음 높음 짜잔 하면서 역시 이럴 줄 알았다. 이거 안 한다. <laughs> 진짜. 아오, 바로 가야 찬란하니 요렇게. 야! 오케이, 삼 세판 쓰리, 투, 원. 야, 잠깐만. <laughs> 망했는데요? 요렇게 합성 갑니다. 마지막 화려 합성입니다. 짜잔! 어우, 마지막은 떠주네. 찬란한 합성에서 두고 보자. 잘 떠라 제발. 찬란한 합성 정리 끝냈으니까 바로 갑니다. 다프네 생일빵은 충분히 맞았으니까 이제 선물을 좀 주렴. 이번 영상은 좋아요 싫어요 관계없이 나는 정말 선물을 받고 싶단다. 간다. 응, 바로 안 뜨고. <laughs> 이 무슨 히커버리 이속, 이 무슨 결과인가. 엠피맥스. 야, 계속 적중률, 힘지능, 힘지능, 엠피 예보. 안 뜨냐 하나도? 응, 플러스. 다시 갑니다. 마방. 최대한 밝게 말해줄게. 짠! 마방. 에, 우액. 안합니다. <laughs> 플러스 자풀티는 진짜 잘 뜨네. 이것도 플러스, 저것도 플러스. 그럼 플러스. 오! 역시 역시 이렇게 하소연하면 뜬다니까. 응, 합성 값까지 생각하면 아직은 손해. 플러스 뜰 거면 힘물크, 지능마크. 응, 짜잔. 응. 아니, 계속 안 뜨는데요? 이거 버그입니까? 버그야, 버그. 버그다 지금. 힘지능 안 뜨는 버그에 걸렸어요 여러분. 던파 이런 젠장. <laughs> 버그입니다, 버그. 와, 안 떠. 하나도 안 떠. 와, 떴다. <laughs> 이런 젠장이 날려먹은 찬란한 얼마 몇 개야. <laughs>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 바로 플래티넘 합성 갑니다. 한 번 플러스, 두 번 플러스, 세 번 플러스. 뭐야 너 너네들 뭐니? 네 번 플, 오, 자플티 플러스나 니나. <laughs> 다시 갑니다. 캐논볼 자플티. 그래도 플래티넘 도박은 high risk high return. 자플티. 리스크가 너무 많은데 근데. 갑니다. 오토가도 어? 이거는 그래도 나름 가격하지 않나요? 짜잔! 자플티. 다시 갑니다. 짠! 엑소셋. 안 봐, 니 안 봐. 결과도 안 봐. 갑니다. 응, 플러스. 다시 갑니다. 류심쾌. 일단은 전부 다 자플티. 류심쾌는 그래도 가격 좀 나가긴 하네요. 그래도 합성각이다. 쓰리, 투, 원. 정령희생. 어? 그래도 이거 나름 소환사가 쓰지 않나요? 개뿔. 평균 날채가가 없으면 거품 가격. 마지막 합성입니다. 다프네 너 이렇게 끝낼 거니? 십일월달 운이 좋다 했다 진짜. <laughs> 갑니다. 쓰리, 투, 원.
풀티. 저는 끝이 났습니다. 정산 한 번은 해보겠습니다. 정산은 짜잔! 나는 영롱한 열쇠랑 다프네 상자를 샀으니까 육천삼백 정도 도박을 했습니다. 짜잔! 마이너스 이천사백. 안해 안해 안해. 참고로 경매장 수수료는 안 뗀 겁니다. <laughs> 믿을 건 너뿐이야. 그 전에 열쇠 한번 까볼까요? 삼, 이, 일. 오! 다섯 개? 남아있는 열쇠가 있나는 없네. 씨, 그러면 한 번 똑같잖아. <laughs> 어쨌든 다프네 상자에서 좋은 거 떠주려고 어 나의 썸네일 각, 게다가 생일 선물 각 한방이지 역시. 갑니다. 삼, 이, 일. 아니죠? 이거 아니죠? 지금 누가 합성해놨죠 이 사진? 아니죠? 아니야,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이런 결과는 없으니까. 젠장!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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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안해 이놈아. 안해 안해 안해. 그래, 너라도 지금 다 돌았으니까 한번 떠자. 짜잔 하면서 남플이나 여법 에픽 짜잔. 봉자. 아직 나에겐 봉자가 있어. 봉자. 수랑전 같은 거 안 떠주나? 그러면 딱 일억 똑같은데. <laughs> 갑니다. 삼, 이, 일. 그럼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